어, 안녕 얘들아. 삼 강 물질대사와 건강 시작할게. 제일 먼저 이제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기관계 중에서 주인공은 조직세포고, 조직세포한테 필요한 게 뭐냐면 영양소, 산소. 그 다음에 조직세포가 뱉어내는 게 뭐냐면 노폐물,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인데 이걸 어떻게 조직세포가 받아오고 그걸 전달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이 단원이야. 그럼 제일 먼저 그 소화계부터 공부할 거잖아. 그래서 소화계에서 알아야 되는 것만 골라서 한다. 먼저 영양소 먼저 알아야 돼. 자, 영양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주영양소랑 부영양소가 있어. 자, 주영양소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얘기하는 거고, 부영양소는 부영양소는 그 물, 무기염류, 바이타민 얘기하는 거야. 자, 구분하는 기준을 알아야 돼. 자, 기준은 주영양소는 에너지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 부영양소는 에너지 생산과는 관계가 없는 거, 생산 못하는 거. 그 다음에 주영양소는 소화를 해야지만 흡수할 수 있는 거. 덩어리가 크거든. 근데 부영양소는 그냥 바로 흡수할 수 있어. 에너지도 어차피 못 만들고 작다. 그 다음에 친구들이 알아야 되는 게 그 녹말하고 단백질하고 지방의 소화를 우째우째 해갖고 마지막에 흡수할 때 형태를 알아야 되는데, 그 과정은 그 우리 수능에서 주요한 단계가 아니거든. 그래서 과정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학교쌤이 과정을 막 다 적어주셨어. 그럼 내신에 나올 수 있어. 내신 할 때 만약 우리 학교쌤이 가르쳐줬다 이러면 그땐 다 외우고 들어간다. 일단은 수능 위주로 하면 과정은 수능이 안 나와. 그럼 녹말을 다 이제 소화해가지고 흡수를 하기 편한 형태가 되면 이게 포도당이 돼요. 포도당 외워야 돼. 단백질, 아미노산. 지방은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흡수를 하는데, 흡수를 할 때는 포도당이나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흡수되냐면 이제 간을 지나서 간, 간을 지나서 이제 심장으로 가게 되고, 그럼 이런 걸 수용성 영양소가 지나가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이때 이 친구들 어디서 흡수되냐면 융털에, 자, 융털 배웠던 기억나지? 융털의 모세혈관에서 흡수가 돼요. 근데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는 간으로 가면 안 되거든. 간으로 안 가고 바로 심장으로 가는데, 이때 어디로 흡수해서 가냐면 암죽관을 통해서 흡수해가지고, 암죽관도 융털에 있는 거다. 융털의 암죽관에서 흡수돼서 이제 바로 심장으로 갑니다. 여기는 간이고요. 네. 자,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소화계에서 이제 시험에 나올 만한 파트는 다 <laughs> 아는 거임. 별거 없죠? 자, 그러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호흡계에 대해서 얘기할게. 자, 호흡계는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돼. 자, 호흡은 원래 두 가지가 있는데, 기체 교환 과정하고 세포호흡 과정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세포호흡은 앞에서 다 공부한 거. 연소랑 비교하고 발효랑 비교해서 그 에너지 생산하는 그 발열 반응, 그거 얘기하는 거고, 요게 목표야. 호흡의 목표는 세포호흡을 시키기 위해서, 조직세포가 세포호흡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 과정에서 기체 교환을 두 번 해야 돼. 자, 기체 교환하는 게 외호흡과 내호흡이 있어. 외호흡은 폐포에서 그 모세혈관 사이에 기체 교환을 외호흡이라 그러고, 내호흡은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 사이에 기체 교환을 이제 내호흡이라고 얘기한다. 근데 외호흡 같은 경우에는, 자, <laughs> 외호흡 같은 경우에는 나 뭐 얘기를 하겠지? 아, 이거 요거 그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거든. 이거 원리를 외워야 돼. 원리를. 잠깐 딴 생각했어, 쌤. 미안. 원리는 확산이야. 원리 확산 이거 중요. 자, 많은 데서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가. 이거 바로 전 인강할 때 쌤이 얘기했는데 요거는 에이티피 안 써. 에이티피 쓰는 건 발광, 발전, 뭐 근육 운동 되게 많은데 확산은 절대로 에이티피 안 써. 이거는 기체 교환할 때, 확산할 때 그때 에이티피 안 쓴디. 그럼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니까 폐포에서 산소가 모세혈관을 통해서 조직세포를 통해서 들어갈 거고, 조직세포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모세혈관 통해서 폐포를 통해서 빠져나갈 거야. 그래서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간다라고 하는 원리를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에이티피 안 쓴다, 소모 안 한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하고 자주 나오니까 알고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이제 그 호흡계는 한 요 정도만 하면 되고, 그 순환계 할게. 순환계. 순환계는 또 뭐가 많이 나와. 이건 방어랑도 연결되고 하니까. 그래서 알아야 되는 것만 얘기하면, 먼저 심장은 잘 안 나와. 혈관은 나와. 자, 혈관은 심장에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서로 작용하는 거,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있는데, 심장에서 나갈 때 동맥이라고 불러. 그 다음에 그 물질 교환하는 애들을 모세혈관이라고 부르고, 심장으로 들어가는 걸 정맥이라고 불러. 이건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동맥 같은 경우에는, 동맥은 이제 혈압 세고 혈압이 크고, 얘는 혈압이, 정맥은 혈압이 약하고, 그래서 얘는 판막 있고, 이 정도 알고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혈액도 알고 있어야 돼. 혈액. 혈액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혈장하고 어, 혈구로 나누거든. 요건 뒤에 가면 방어 가서 되게 중요하게 다뤄. 혈장은 그 혈장에서 중요한 부분만 걸러낸 것을 혈청이라고 불러. 거의 같은 거야. 이거 두 개는 거의 같은 거. 근데 약간 혈, 그 혈액에 보면은 내가 관심 가지고 있는 대상도 있고 관심 없는 대상도 막 섞여 있거든. 되게 큰 혼합물이란 말이야. 그 중에서 내가 알고 싶은 것만 걸러낸 거를 혈청이라고 불러. 나중에 방어 가면 이거 되게 많이 나와. 그 다음에 혈구는 세 가지가 있는데, 적혈구, 그 다음 백혈구, 혈소판 있어. 그럼 수능에 나오는 것만 얘기할게. 고등과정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거. 백혈구가 핵이 있어. 없어, 없어. 이거 중요해. 적혈구는 혈액에 되게 많아. 백혈구는 커. 그 다음에 혈소판 되게 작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얘네들 생성되는 장소가 골수, 골수, 골수. 전부 다 골수에서 생성돼. 이것도 방어 가면 중요해지거든. 그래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혈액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주로 운반하거나 아니면 방어할 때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데 그거랑 관련돼서 나오니까 이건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 거기 위에 보면 삼십삼 쪽에 위에 그림 있잖아. 그 그림에다가 별표 치고 그 순환계의 구조라고 하는 그림 있지. 거기다가 별표 치고 그거 중요한데 어떤 식으로 물어보냐면 그 기관을 한 개 주고 이게 만약에 심장이야 아니면 뭐 간이야 아니면 뭐 소장이야 이렇게 주고 거기서 들어갈 때 나갈 때 이렇게 화살표는 다 주거든. 화살표는 문제에서 다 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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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갔다 이렇게 화살표는 다 줘. 그러면 심장에서 나가면 동맥, 심장으로 들어가면 정맥. 그럼 이거는 심장에서 나와서 일로 갔을 거니까 이건 다 동맥이야. 그래서 얘네 심장으로 돌아갈 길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맥인 거고. 그럼 심장에서 나가는 게 동맥이지만 다른 기관들은 들어가는 게 동맥인 거야. 마찬가지로 이 동맥이 나와서 이 소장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동맥인 거고 이건 정맥인 거야. 그러면 간 앞뒤로 뭐를 물어보냐면 얘 간이제 간 앞뒤로 여기랑 여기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는데 일단 간에서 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바꿔. 그러면 포도당은 포도당은 쌤 여기 기역하고 여기 니은 할게. 포도당은 기역이 니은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포도당을 저장하는 중이면 아니면 포도당을 빼내고 있는 중이면 기역보다 니은이 더 많을 수도 있지. 포도당을 혈당 조절할 때 이 양쪽에 들어갈 때 나갈 때 포도당의 양을 물어볼 수 있고 소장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나온 애가 요, 요거 디귿하고 요거 리을 할게. 그럼 디귿하고 리을 중에 리을이 훨씬 더 포도당의 양이 많겠지. 암모니아를 간에서 뭐 하냐면 요소로 바꾸거든. 그러면은 기역이 니은보다 확실히 더 많겠지. 암모니아가 들어가서 나올 땐 요소가 돼서 나올 거니까 암모니아의 양은. 그 다음에 콩팥 같은 경우에도 자 콩팥 이렇게 할까? 콩팥. 콩팥 들어가고 나가는데 자, 가나 다라 마 바. 이때 그 누구냐? 요소의 양. 요소가 마랑 바 중에 들어가는 애가 들어가서 요소를 버리고 나올 거니까 미음, 미음이 비읍보다 요소가 더 많지. 비읍일 때는 이미 다 버리고 나왔으니까. 이렇게 각 기관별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 특정한 어떤 물질의 양을 물어봐. 그 양을 화살표를 보고 네가 풀면 돼. 알지? 이거, 이거는 진짜 생기초야. 이거 모르면 안 돼. 이거 모르면 쌤이랑 할 얘기가 없다. 그 다음 이제 배설할게. 자, 지금 뭐 했냐면 앞에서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했고 마지막으로 배설계다.
자, 배설계에서는 알아야 되는 게, 자, 삼십삼 쪽 밑에 있는 그 그림 알아야 돼. 자, 배설계에서 일단 영양소부터 한번 잠깐 적으면, 영양소는 어, 탄수화물, 그 다음에 지방, 그 다음에 단백질 이렇게 있잖아. 그럼 탄수화물은 씨에이치오로 이루어져 있고, 지방도 씨에이치오로 이루어져 있고, 단백질도 씨에이치오엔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그랬더니 형태가 노폐물, 노폐물, 노폐물의 형태가 에이치투오, 그 다음에 씨오투, 그 다음에 엔에이치쓰리 등등이 만들어질 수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뭐를 보냐면 그 단백, 어, 탄수화물은 에이치투오도 만들고 씨오투 만들 수 있어. 왜냐면 C랑 H랑 O랑 있으니까. 지방도 이거 만들 수 있고 만들 수 있는데 단백질은 이거 만들 수 있고 만들 수 있고 엔에이치쓰리까지 만들 수 있어. 자, 엔에이치쓰리는 자, 독성이 많다 외워야 돼. 자, 독성 크디? 독성이 많다. 독성을 줄이기 위해서 아까 어디 갔어? 간에 갔지. 간에 가서 나올 때 요소가 돼서 나와. 독성이 내려간 상태. 없는 건 아니고 독성이 내려갔어. 그래서 노폐물은 세 가지가 있는데 에이치투오, 씨오투, 암모니아 아니고 요소. 뭐 암모니아도 독, 뭐 노폐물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요소 형태로 나가니까. 그래서 각각의 형태는 또 어떤 게 있냐면 형태. 형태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오줌, 하나는 날숨 이렇게 돼요. 자, 물은 오줌으로 나가고 날숨으로 나간디, 이산화탄소는 날숨으로만 나간디, 요소는 오줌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나가는 방식, 오줌하고 날숨으로 나가는구나 라고 하는 거 알아야 돼. 자, 그러고 나면, 음, 그러고 나면 그 다음 페이지 삼십사 쪽에 빨리 해야겠다. <laughs> 자, 어딨노? 자, 페이지 삼십사 쪽에 삼십사 쪽에 콩즙으로 콩즙 실험이 있거든. 자, 콩즙 안에 뭐 들어있는지 얘기해줄게. 콩즙 안에 urase라고 하는 효소 들어있어. 자, 얘가 무슨 작용하냐면 외워라. 이거 요소를 엔에이치쓰리로 분해하는 과정이다. 근데 이 엔에이치쓰리는 염기성을 띠고 있다. 분해됐는지 안 됐는지는 염기성을 띠는지 안 띠는지 가지고 확인할 거다. 요소는 엔에이치 그 염기성 아니거든. 얘는 중성. 그러면 분해하면 염기성 되는구나. 염기성을 변했다는 얘기는 분해했구나. 이 말이라. 그래서 여기서는 주요 깊게 뭐랑 뭘 볼 거냐면 E랑 F만 볼 건데 E에서는 요소에다가 콩즙을 집어넣었잖아. 자, 콩즙에는 효소 있다 그랬디? 그럼 이거 분해했겠네? 염기성 됐을 거야. F는 오줌을 집어넣네. 오줌이랑 콩즙이랑 이렇게 만났거든? 그럼 콩즙에 뭐 있어? 콩즙에 그 효소 있으니까 이 오줌을 또 분해했을 거거든? 그래서 또 염기성 만들었을 거야. 그럼 공통적으로 뭐를 확인할 수 있냐면, 아, 오줌 안에는 뭐가 들어있구나? 오줌 안에 요소가 들어있구나.
있다를 알려주는 실험이 그 콩즙 urease 실험이야. 자, 요것도 이 실험도 다른 책에 다 있는 실험이니까 실험이 어렵다기보다는 나오는 실험이니까 눈여겨봐리. 됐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관계에 작용할 거야. 자, 기관계는 그 세 가지가 있네. 아, 네 가지가 있네. <laughs> 미안. 일단 주인공은, 자, 페이지는 삼십오 쪽. 주인공은 이렇게 쌤 그림 그려놓고 할게. 조직세포 있지? 조직세포. 얘가 주인공. 그럼 얘가 필요한 걸 어떻게 받는지 보는 거야. 조직세포 밑에 이렇게 적어. 세포호흡을 해야 돼, 얘가. 그럼 세포호흡을 하려면 뭘 받아와야 되잖아. 그래서 순환계로부터 영양소와 산소를 받고, 그 다음에 지한테 필요 없어진 노폐물하고 이산화탄소는 순환계로 버릴 거야. 그럼 얘가 순환계가 되겠지. 그러면 순환계는 이 중에 갖다 줘야 되는 거 받아야 되는 게 있는데, 일단 호흡계한테 뭐를 받아오냐면 오투 받아오고 이산화탄소 전달한다. 그러면 호흡계가 그거를 받고 내보내거나 받아오거나 이렇게 하겠지. 오투를 받아오고 씨오투를 내뱉어내고. 그 다음에 순환계는 영양소를 받아오기 위해서 소화계로부터 영양소를 받아온다. 그 다음 물 같은 거 받아오고, 이쪽으로는 소화계가 살기 위한 에너지 같은 거 전달하게 될 거야. 근데 그거는 일단 무시하고, 여기 뭐 딱히 적을 건 딱히 없는 것 같고, 여기서 근데 여기가 중요하대. 얘가 소화계인데 받을 때 음식물 받잖아. 소화계 안으로 들어왔다가 그냥 소화계에서 처리하는 게 있어. 그거는 배출이라고 부른다. 배출은 배설이랑 다르대. 오줌이 아니야. 오줌은 내 몸이 되었다가 빠져나가는 거고 세포호흡의 결과인데, 배출은 그냥 내 몸을 통과한 거야. 소화도 되지 않고 한 번도 세포 근처까지 못 가고 그 그냥 빠져나가는 그런 찌꺼기들. 찌꺼기는 그냥 빠져나가는 거. 나온디. 요새 나오고 있다. 옛날에 한참 안 나왔었거든. 근데 요새 막 낸다. 수능에 막 내고 있간다. 그러니까 기억해라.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 어, 순환계에서 이제 노폐물을 어디로 내보낼 것이냐? 배설계로 내보낼 거야. 그 노폐물, 요소 이런 거 있었지? 노폐물, 그다음 물, 그다음 받아오기도 한디. 자, 여기 중요하지? 여기가 나중에는 요 파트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게 되는데, 수분의 재흡수 에이디에이치라고 하는 호르몬을 이용해서 수분의 재흡수를 일어난 뒤, 그리고 남는 물 같은 경우에는 다시 빠져나가겠지. 과잉의 물, 노폐물 버린다. 여기가 어려워서 여러분한테 막 일일이 다 설명해 준 게 아니고 쉽지만 시험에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설명했다.
자, 마지막으로 대사성 질환이 있는데, 대사성 질환은 밑에 보자. 자, 대사성 질환은 물질 대사에 의해서 생기는 병을 대사성 질환이라고 얘기해. 반드시 외워야 돼. 이거는 뒤에 가면 유전병 우리 쭉 다 외우잖아. 헌팅턴 무도병, 그 다음에 뭐 다운 증후군 쫙 외우잖아. 그 다음에 호르몬 관련해서 생기는 병 같은 거, 뭐 갑상선 기능 저하증, 뭐 말단 비대증 다 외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워야 돼. 그래서 외울 거 일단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 당뇨병. 그러니까 혈당이 너무 높아서 오줌에 섞여 나오는 병이래. 이거는 일형하고 이형이 있거든. 일형하고 이형. 일형은 비만 아니라도 걸리는 거야. 인슐린 장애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 이형은 비만에 의해서 이제 생기는 병이야. 당뇨병. 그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우선순위로 얘기할게. 고지질 혈증, 고지혈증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이건 나중에 기름이 쌓이면 밑에 그림인데 그림 나올 것 같거든, 내신에. 혈관벽이 막히다가 그 혈, 그 기름이 쌓이다가 그 기름을 뚫기 위해서 혈압이 점점 높아지다가 나중에 고혈압으로 발전해, 얘는. 그러니까 기름 쌓이는 병이 고지질 혈증이야. 나중에 발전하면 고혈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아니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자, 두 개 빠졌거든. 적을게. 네가 비만, 비만도 일종의 병의 근원이지. 통풍하는 거 있어. 통풍은 뭐냐면 뼈와 뼈 사이에 어 이제 거기에 뭐 염증 같은 게 생겨서 버티지 못하는 그런 병이 통풍이다. 이런 것들 이름 다 기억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이런 병들은 얘네들은 진짜 완전히 병된 거고, 병되기 전에 어떤 단계가 있냐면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 단계가 있거든. 얘가 이제 발전하면 대사성 질환이 되는 건데, 대사증후군은 어떤 거 있냐면 혈압이 너무 높거나 혈당이 정상보다 높거나 비만이거나 아니면 기름이 좀 많거나 이상지혈, 이것들 중에 세 개가 해당이 되면 나중에 이게 질환으로 발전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대사증후군이 대사성 질환으로 발전하는 거야. 그런 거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 페이지 넘기면 이제 대사량에 대해서 나오거든. 여기도 어려운 게 아니지. 근데 서술형에 백 퍼센트 계산하는 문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된다. 일일 대사량, 일일 대사량은 기초대사량 더하기 활동대사량 더하기 최소한의 소화 흡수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그러니까 수수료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기초대사량은 그냥 숨만 쉬는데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인 거고, 활동대사량은 활동하는 만큼 네가 지불해야 되는 그런 에너지 양인 거고, 그 다음에 소화흡수 에너지는 그 에너지를 갖다 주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수수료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다 더하면 네가 하루 동안에 필요한 일일 대사량이 나오는데, 계산을 할 때 이제 이런 식이야. 그 만약에 기초대사량이 이 사람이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아워였어. 그러면 이 사람이 하루 종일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사십오 킬로그램, 이때 이건 체중 얘기하는 거거든. 이 사람 사십오 킬로그램이라 치자. 그다음에 하루 종일 쓸 거니까 이십사 시간 사용해서 얼마 얼마 나올 거고. 근데 이 사람이 하루 동안에 저런 기초대사량을 사용하면서 활동을 좀 했는 거야. 예를 들어 뭐 책을 좀 읽었는데 책 읽는 게 사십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per 아우, 아, 킬로그램 아워였다. 한 시간당 사십 킬로칼로리 쓴다. 근데 책을 여전히 몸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이고 책을 뭐 세 시간 읽었다. 이러면 이제 사십, 사십 나누기 뭐, 뭐 블라 블라 나오겠죠. 그죠? 계산하면 사십, 사십 곱하기 사, 사십 곱하기 사십오 곱하기 삼십, 아, 삼 이렇게 뭐 나오겠죠. 계산. 그래서 이거 뭐 더해서 얘는 그럼 하루 동안에 일일 대사량이 얼마냐. 이런 식으로 서술형에서 이제 내기 되게 편하죠. 그럼 이렇게 냈을 때 에너지 섭취하는 것보다 계산해보니까 에너지 소비한 게 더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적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잖아. 그럼 더 소비한 게 더 많으면 이 사람 살이 빠질 거고, 소비한 게 적으면 이 사람 이제 에너지가 과잉한 상태. 그 다음에 서로 같으면 에너지가 균형을 맞고 있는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설명을 일단 했는데 내용이 크게 어렵진 않아서 문제를 다 푸시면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푸시냐면 그 수능 특강의 사십삼 쪽까지, 그 다음 마더텅 사십육 쪽까지 푸시면 됩니다. 고생하세요.